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겔바누TV 앨리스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공지 영상으로 찾아왔는데 오늘 어떤 소식을 전해드릴 거냐면, 요즘에 굉장히 왜 <clears throat> 게임 영상 별로 안 찍고 왜 게임 안 찍고 왜 계속 쇼츠만 올리냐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분들을 위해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요즘에 제가 옛날에 겔바누TV에서 했던 게임들이 뭐 로블록스도 있고 마인크래프트 그 두 개밖에 안 했어요, 솔직히. 근데 요즘에 솔직히 마크도 별로 안 하고 로블록스도 별로 안 합니다, 저희가. 그래서 요즘에 안 찍는 거고요. 그래서 하나 더 큰 이유가 있어요, 솔직히. 근데 쇼츠 한번 찍고 나서 29,000에 넘는 영상이 있었어요. 확실히 쇼츠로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. 요즘에 또 짧은 영상이 대세기 때문에 쇼츠를 찍으니까 확실히 조회수도 많고, 그래서 쇼츠를 하는 부분도 있고요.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 쇼츠 영상 많이 찍도록 할 거고, 만약에 게임 영상, 좋은 게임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떤 게임 하면 좋을지 얘기해 보세요.
구독, 좋아요.